자, 이번 휘겨는 natural top과 natural opening out movement까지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2, 3, 4 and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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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3, 4 and 1. 2, 3, 4 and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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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3, 4 and 1. 죄송합니다. 2, 3, 4 and 1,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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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3, 4 and 1. 자, natural top 남자 발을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cross basic을 해서 한번 cross basic을 일단 한번 합니다. 2, 3, 4 and 1. 자, 여기서부터 natural top이 들어가는 겁니다. 2, 90도 턴, 3에 90도 턴. 자, 여기서 오른발을 축으로 해서 4 and 1. 다시 2, 3, 4 and 1, 2, 3, 4 and 1. 여기서 natural opening out movement 2, 3, 4 and 1. 이 각도에서 이렇게 끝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아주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natural top을 하실 때 <clears throat> 발이 첫 번째는 자, 보세요. 자세히 보세요. 자, 2, 3, 4 and 1. 자, cross basic 일단 한번 하셨죠? 여기서부터 아주 천천히 라틴 cross 동작을 이루면서 2 체중이 옮겨갔죠? 2발에. 그러면서 90도 턴이 되는 겁니다. 3에 90도 턴. 자, 여기서 오른발을 축으로 해서 4 and 1.
다시 2 90도, 3에 90도. 자, 여기서 이번에는 chassé turn을 하시면서 180도 턴을 하는 겁니다. 4 and 1. 다음 2에 다시 90도 턴, 3에 90도 턴. 그 다음 rock step을 하시면서 4 and 1에 다시 90도 턴을 하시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여기서 opening, natural opening of movement 2, 3, 4 and 1. 이렇게 이 방향을 보고 이렇게 끝나시면 됩니다.
Natural top 여자 스텝을 해보이겠는데요. 자, natural top은 룸바에서 하고 똑같죠. Natural이니까 오른쪽으로 돌면서 top 모양으로 아주 팽이처럼 작게 원을 돈다는 뜻이죠. 그래서 룸바하고 거의 각도라든가 그런 거는 거의 똑같아요. 근데 아까 얘기한 대로 chassé가 동작 동작마다 들어간다는 게 다르죠. 그래서 일단은 돌면서 2, 3, 4 and 1을 네 카운트에 사용이 되겠어요. 2, 3, 4 and 1, 2, 3, 4 and 1 네 동작까지 네 번까지 그걸 하겠는데요. 자, 스타트를 제가 여자 스타트를 어떻게 잡을까요? 이렇게 잡을까요? 자, 이렇게 잡으셨죠? 그러면은 먼저 자기가 스타트 된 자세의 목표물을 꼭 정해두세요. 물론 natural top이든 reverse top이든 남자가 자연스럽게 턴을 잘 돌아버리면 여자는 각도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따라서 돌면 돼요. 근데 우리가 여자가 각도를 필요한 이유는 남자가 못했을 경우 여자가 서줘야 되거든요. 그죠? 카운트대로. 그래서 여자도 알고 넘어가자는 거죠. 남자가 리드가 정확하면 여자는 각도는 개념이 별로 없어도 춤은 춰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자, 여자는 one 목표가 여기거든요. 자, 아까 뭐라고 그랬죠? 2, 3, 4, 1, 4 and 1을 네 번을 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 첫 번째 4 and 1은 hold하기 위해서 사용하겠습니다. 2, 3, 4 and 1. 그죠? 자, 이것까지는 hold예요. Natural top 시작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보세요. 이 발이 남자의 발과 발 inside에 놓여집니다. 잠깐만 선생님 와주시겠어요? 자, 여기는 혼자 설명보다 일단은 잡고 설명하는 게 훨 편할 것 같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2, 3, 4, 1, 4 and 1을 네 번의 사용을 할 건데 첫 스타트는 natural top이 아닌 hold 자세예요. 2, 3, 4 and 1. 여기서 natural top의 시작은 여기가 제일 처음에 키포인트가 있죠. 남자 발과 발 사이에 inside에 발을 놓으셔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발을 집어넣으라는 소리는 절대 아닙니다. 멀리서라도 발과 발 사이에 위치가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90도씩 턴을 하겠습니다. 사방으로요. 90도씩 도는데 남자는 아까 돌 때 90도씩 꼬고 풀고 발이 그 모양이 나왔지만 여자는 그냥 왼발부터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을 2, 3, 4, 1, 4 and 1에 맞춰서 걷기만 하면 돼요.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근데 중요한 거는 한 발은 남자 바깥쪽으로 아웃, 두 번째는 inside로, 다시 out, in. 이게 계속 교체가 되면서 카운트를 하셔야만 두 사람이 가슴과 가슴을 맞이하고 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inside를 지키지 않고 돌면 돌기는 도는데 이런 언밸런스한 이런 동작으로 돌게 돼요. 그래서 inside에다 발을 넣는다는 게 natural top과 reverse 할 때는 가장 중요합니다. Natural top 할 때는 여자가 inside로 들어가 주셔야 되고, 다시 reverse top 할 때는 남자가 여자 발과 발 사이에 inside로 들어와 주셔야만 끝마무리가 아주 예쁘게 예쁘게 돌아져요. 자, 다시 한번요. 2, 3, 4, 1, 1에서 2, 3, 4 and inside 넣습니다. 자, 90도씩. 내 왼발이 남자의 오른발로 90도 들면서 아웃이에요. 그 다음에 보세요. 이 발이 중심발인데 남자 발 사이로 들죠. 3. 그죠? 4. 다시요. 시작. 들어가는데요. 자, 아까 2, 3, 4, 1, 1을 4번 사용할 거라고 그랬죠? 4번 중에 첫 번째는 뭐예요? 들어가서 inside hold한 자세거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여자가 우측에서 모아주겠습니다. 두 바퀴 더 우측, 세 바퀴 더 우측, 90도 회전해서요. 아시겠죠? 그러면 쉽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 세 바퀴는 정면에 다시 rock step한 자세에서 서겠어요. 이 자세로. 아시겠죠? 그러면 총 네 바퀴를, 세 바퀴를 돌아요. 처음에는 hold 하시고요. 자, 해보이겠습니다. 2, 3, 4, and 정면. 2, 3, 차, 차, 차로. 우 90도에서 끝났죠? 다시 inside, outside, 차, 차, 차로. 또 두 바퀴 끝났습니다. 마지막 out, in, 차, 차, rock step. 그래서 다시 정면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뭐죠? 세 바퀴를 도는데 2, 3, 4 and 1을 네 번 사용을 합니다. 첫 번째는 hold하기 위해서, 두 번째, 세 번째는 우 90도에서 두 바퀴, 세 바퀴가 만나요. 마지막 세 바퀴는 다시 정면으로 rock step으로 끝납니다. 그죠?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남자의 out과 in으로 발을 넣으면서 돈다는 걸 주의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처음에는 여자를 돌 때 있잖아요. 첫 번째 바퀴에서는 여자가 돌면서 아까 룸바하고 똑같은데 샤세가 들어간다고 다른 게 달랐죠? 자, 여기 봐보세요. 2, 3, rock step에서 hold까지 했어요. 자, 90도 out, in 했죠? 그 다음에는 90도까지 끝나야 되는데 처음에는 샤세입니다. 샤세는 돌면서 샤세니까 차, 차, 차로 이렇게 끝나죠. 그죠? 이번에 뭐 하는 상태인가요? 뒤로 이 발이 들어갈 차례죠. 이 발은 중심발이니까 뒤꿈치만 돌리세요. 2, 3, 4 and 1에서 여기서 다시 끝났어요. 두 바퀴에서. 마지막 out, in, rock step을 쫙 해서 정면에 다시 떨어졌습니다. 그렇게 하면 여자분들이 아주 쉽게 저 동작을 하실 수 있어요. 다시 보세요. 처음에 2, 3, 4에는 4번 사용하는데 두 바퀴, 세 바퀴째는 우 90도에서 끝나고 첫 번째하고 마지막은 정면에서 끝난다는 걸로 먼저 전제를 하고 돌면은 각도 개념이 아주 쉽죠. 자, 2, 3, 4 and inside. 2, 3, 차차차로 90도. 2, 3, 걸어서 90도. Out, in, rock step 하니까 정확하게 일이 떨어졌습니다. 자, 여기서 opening out은 남자가 reverse stop 오른쪽으로 계속 돌다가 아까 reverse stop은 왼쪽으로 도는 거였죠? 왼쪽으로 돌리기 위한 거니까 여자한테 신호를 줘야겠죠? 2 하면은 정면에서 2분의 1입니다. 그 다음에는 다시 3 하면 뒤꿈치 들고 2분의 1턴만 해서 남자를 가로막습니다. 차, 차, 차. 2분의 1턴.